안녕하세요. 암수술 전 관리 전암힐링의 박종기입니다. 어, 갑상선 암이 발견이 되고 어, 임파절에도, 목에 있는 임파절에도 에, 동시에 에, 발견이 된 경우들이 있습니다. 에, 그런 경우에는 에, 대부분 에, 수술하는 병원에서 어, 수술하는 길에 에, 그 갑상선 수술과 동시에 에, 목 옆에 있는 임파절도 같이 수술해서 떼어내자고 권합니다. 수술해서 떼어낼 때 그, 어, 커진 임파절 하나만 떼어내는 것이 아니라 에, 그쪽에 있는 임파절들이 다른 임파절도 전이 돼 있을지 모르니까 에, 대부분 다 떼어내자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. 예, 그런 경우에 예, 환자로서는 어, 갑상선암 치료를 하면서 이제 목에 에, 콩알만한 임파절이 에, 멍울이가 있어서 조직검사를 해보니까 거기도 갑상선암이 같은 유두암이 예, 전이 된 것이라고 하면은 어, 그것을 수술을 안 하고 에, 그냥 놓아두라고 하기는 힘들 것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 그런 경우에 에, 수술할 때 같이 그 목 옆에 있는 임파절도 어, 수술을 에, 하게 됩니다. 물론 이렇게 갑상선암이 발견되면서 어, 임파절에 전이 됐다고 진단을 받고 어, 전암 힐링센터에 오셨을 때 에, 저희가 어, 그 목에 임파절에 전이가 되지 않았을 때와 마찬가지로 어, 심리적인 에, 상담과 또 면역을 올리는 치료, 또 어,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해줄 것입니다만은 에, 고주파 온열 치료의 치료기가 에, 그 갑상선암이 있는 부위와 그 목에 있는 부위를 같이 동시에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에, 같이 치료를 해줍니다. 에, 그럴 경우에 에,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하면은 에, 고주파가 에, 암 조직 안으로 몰려 들어가서 그것이 갑상선에 있는 암이든지 아니면 임파절에 전이된 암이든지 간에 암이 있는 곳에는 몰려 들어가서 갑상선 암 세포를 열을 사십삼 도에서 육 도까지 올려서 열에 의해서 갑상선암이 파괴되도록 하는 치료를 해줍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수술을 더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을 것이고, 수술 후에 관리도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방식을 따르면 될 것입니다. 아무쪼록 갑상선암이 임파절에 전이 됐다고 해서 낙심할 것 없이 똑같은 치료법에서 완치시키고 재발 안 하면 되는 것이니까요. 희망을 가지고 치료하시기 바랍니다.